네, 저기, 안녕하세요.
인사해.
콩나물입니다.
명이나물입니다.
제가 어제, 저기, 저번 시간에 이거 유기식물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게 세수를 다 시키고, 이제 빨았다 그랬잖아요. 세수를 시키는 거 보여드렸죠. 시키고, 이렇게 이제, 햇빛 잘 통하는 곳에, 그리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말려둬서 위에는 생기가 돌아왔죠. 생기가 돌아오고 밑에는 이제 촉촉하니까 이게 물이 없는 곳에 이제 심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어제보다 훨씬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 흙에 파묻어 놨더라고. 세상에 이렇게 쑥쑥쑥쑥쑥 쑥쑥쑥 이렇게 덮어놨더라고.
덮어놓은 게 아니라 그걸 버려지면서 흙이 쏟아졌겠지.
비가 오면서,
이게 다육이 흙은 이렇게 뽀슬뽀슬하잖아.
그래서 이제
그래서 신생아 중환자실 옆에다가 심어줄게요. 우선은 약간
그래서 한 곳에다가 심어서 어느 정도 이제, 예, 응급실에 둬야 되거든요.
보호 관찰이 필요하거든. 자, 또. 자, 신생아들 다칠 수 있으니까 그물 좀 치자.
진짜. <laughs>
이렇게 쳐. 금.
살아있는 애들이 살아있나?
자, 아니, 살아있어요. 얼굴이 있어. 신생아 중환자실하고, 분리하고.
퍼로 쭉쭉해요. 퍼로 쭉쭉.
자, 여기다 심어줘야겠어.
그래서, 요 뭐 이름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된 다음에 생각해보자. 자, 이건 쉽게 심어요. 쉬워요. 그냥 그래서 쓱 파. 여러분들 그토록 갖고 싶어하는 이 나이프로.
<laughs>
<laughs> 나이프로 해서 쓱 파서.
예. 이 흙이 그냥 저기 다육이 흙이거든요.
다
여기에서 이제 성장한 애들 빼내가고 빠져나가고 다시 여기다가 또 심는 것이 막 심는 거예요.
그치.
또 크면,
그리고 얘네들은 한 군데다 모아놓고 잘 돌봐줘야 되거든.
예,
여러분도 아시죠? 중환자실? 우리가 무슨 말 하는지.
예, 예. 좀 아저씨.
들어오신 분들은 저기 뒤에 어디 정도 보시면 돼요.
<laughs> 자, 알어, 몰라.
몇 탄지를 알려주려고 했는데 몰라.
3 이상 알 수가 없어.
쓰면 뭐 하냐고.
요거 같은 아이들이었는가 본데, 예, 잘 안 됐나 봐요.
그렇네. 와, 근데 그래도 조금 큰 대품인데.
예, 그러니까. 괜찮죠. 걔도 이제 다 떨어졌는데, 잎들이 다 떨어진 거 내가, 저기 어디 주워 놨는데, 잇꽃이 알레즈.
안 될 거야.
이 아이 잇꽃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생장점이 다 다쳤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까워서 제가 갖고는 왔는데,
어, 뭐야, 촬영을 하고 있군.
촬영을 하고 있다.
아, 유빈이었구나. 뭐 쉬워요. 다 심었어요 벌써.
다시, 한 개 남았어요.
어디요? 아, 안 비었네.
그럴래요? 예.
안 비었네.
<laughs> 걔는 뭐 어떡하려고.
이렇게 박으면 되지.
가고.
자, 이렇게.
여기서 이제 집중적으로 조금 이제 돌봐준 다음에,
자, 예. 예. 왜냐하면 유기식물은, 잘 살펴보고 잘 해줘야지.
사실 갈놈은 가고 살놈은 사니까,
네. 그래서 좀 마음을 비우면서, 지켜보고 있는 게,
지켜만 보고. 제발 눈으로 좀 봐.
눈으로 본다, 나. 요새 얼마나 애쓰는데.
얘 좀 팍팍 써.
나 뭐 안 주려고 그냥 애를 쓰고, 펌프질 이제 끊어서 펌프질 잊어먹었네.
예, 그 펌프질이 문제야. <laughs>
펌프질 할 여가가 없어.
뭐 아침에 봤더니 펌프질 안 하고 아예 뭐 샤워기를 틀어갖고 제끼더라고.
그래.
<laughs>
펌프질 안 하고 야 씻겨야지. 그래. 어떡해.
이렇게.
흙이 있는 대로 묻어가지고.
다행히 흙이 되게 마른 흙이어가지고, 예, 다행이에요.
우리가 유기식물이란다.
아이고, 저희가 잘
버려졌대. 가족들이 버려짐을 당했어. 네.
잘 좀 돌봐드려요. 참.
오늘까지 치고. 오늘 목요일이잖아. 자, 베이비.
여기 베이비 중환자실. Baby, baby, baby 중환자실.
베이비, 여기 신생아 중환자실. 예, 여기는 이제,
나이 몇 살로 모르고, 국적 불문, 이름 불문,
그렇게, 예, 예, 그렇지. 알 수 없어.
얘는 몰라요. 예.
다, 부모.
얘네들 죽으면 저희가 잘 묻어드릴게요.
자, 위험하다.
우리도 공동묘지 하나 만들자.
어?
공동묘지 하나 만들자. 야, 뭐 얘네들 죽은 애들만 묻어놓자. <laughs> 왜? 저 동백나무 아래 안 돼? 어? 파가지고. 아, 우리가 장례를 안 치러주고 있잖아, 요즘.
우리 경비 아저씨한테 혼난다.
<laughs> 응? 그럼 놈들하고 다를 게 뭔데?
요거, 요렇게라도 심어놓으니까 괜찮네, 그죠?
행려병자들이 얘네들 행려병자들.
예, 그래, 돌보네.
행려병자들도 돌아가시고 하면 다 국립묘지 안장시켜드려요. 어디? 국립묘지가 아니라 시립 뭐 이런 거지.
시립, 뭐, 시립, 그런데,
공동묘지. 공동묘지.
그래서 요렇게,
저희도 조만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그 다육이, 유기다육 식물, 유기식물 공동묘지 하나 만들어가지고 <laughs> 저 동백꽃 산더미까지 쏟아진 데 있죠. 그 아래 하나 구덩이 하나 파자.
이거 이름이 뭐냐 물으시는데, 이름 나중에 찍어봐서,
말했잖아. 국적, 이름, 연세 아무것도 몰라요.
없다고, 뭐 아무것도 몰라요.
몰라.
예, 예.
다육이.
자, 그래서 이렇게 유기식물, 자, 얼마 전에 준 유기식물, 예, 완성했습니다.
네. 이쁘다 이렇게 하니까 또 숲 같네. 숲, 숲.
그러네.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잖아.
응, 응. 그니까.
일부러 이렇게 했잖아.
그럼 얘네 다 싹 나고 있거든.
그래서 씻고 씻어놓고 보니까 오늘 아침에 얘들이 딱 이렇게 힘을 딱 받았어요.
응, 응. 아, 통통해졌구나.
예, 예, 예. 어제는 시들시들 했는데 통통해서.
응, 응.
근데 중요한 거는 선생님이 맡겨놓은 나무 있잖아.
갔어?
안 통통해져. 물에 담아놨는데.
좀 시간을 기다려야죠. 이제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
그래가지고 좀 걱정돼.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 경과를 지켜봐야 돼. 한 달 정도는 그분은 한번 우리가 모셔보자.
아예 그래가지고 저기 잎도 하나 떨어지고 잎이 아예 다 떨어지면 잎이 다 떨어져 버리면 좋은데 잎이 그렇게 시들하게 달려 있으니까 이게 더 안 좋거든.
잎은 그냥 다 떨어져야 돼. 그럼 띄어버려.
그렇다고 일부러 자르는 것도 상처 입어서 안 돼.
남은 잎을 그 생장점 건들지 말고 짧게 잘라요.
응. 짬짬이가 어,
응. 걔네 그나마 다 이렇게 떨어질 애들이니까.
그렇게 그래. 그래서 어머
이렇게 다 의사가 다 지시를 해야지.
아이고 참네.
아이.
아이고 살리는 거는 내가 나의 심폐소생술과 정형외과와 그 요거는 얻은 거네. 이건 주운 거 아니고 얻은 거.
아, 이거 화분?
예, 예, 엄마표.
엄마표?
엄마표에서 주운 거.
감사합니다. 권사님, 김권사님.
김권사.
협찬해 주셨습니다. 김, 뭐죠? 김, 아, 이름 있잖아.
김권사님. 있잖아. 있어.
나 아는데.
어.
예. 김권사님.
순할순해.
경주시.
어. 경주시.
경주시 그 어딘가 김권사님.
아, 그렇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요거.
요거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제일 중요한 중환자실.
예, 중화자실.
예. 여기 유기식물들은 다 여기는 여기 안 갇혀 간 애들이 없어.
항상. 요 있다가, 딴 데로.
가는 거야.
여기 있다가, 딴 데로.
김권사님 아니었으면 얘를 다 못 살려냈어.
또,
김권사님 최고야.
그렇게 또 띄우시나?
왜? 그 정도는 해줘야지.
아이고, 진짜.
그러면 이사장이요.
이렇게도. <laughs>
응급실 이사장. 여기 지분이 김권사님한테 있잖아.
그래요?
그치? 감사드립니다.
원래 있잖아, 병원이.
김권사님. 김권사님 내 팬이다니까.
아, 그래. 그렇게 칭찬을 하더라?
내 세 번째 팬, 내 세 번째 팬.
아, 그렇게 칭찬을.
1, 2, 3, 3, 3, 3, 3, 3.
야야, 야야. 명이나물이 그렇게 재치있게 잘하더라. 아이고, 어쨌든 잘 지내고, 같이 잘 먹고 잘 살아라. 잘 살아라. 자, 아이고, 우리
그러니까 김권사님 단점이 뭔지 알아?
어머니께서.
콩나물 나한테 맡겨. <laughs> 아유, 나한테 큰 짐을 주셨어. 언니가 동생을 돌봐야 되는데 동생이 언니가 모셔야 돼.
야, 아, 모셔야지.
맞는 말이네. 언니는 돌봐야 되는데 동생은 모셔야 되는데 안 돌봐주고 모시고.
그래. 그럼. 그래.
그러니까 김권사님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내 팬인 게 훈훈하게 끝내야지.
아유. 네, 내일 내가 가서 대신 가서 당신 인사 다 받아먹고 올게.
예, 김권사님 그리고 용돈 이런 거 안 보내줘도 돼요. 나 8,700원 새마을금고에 있는데 현금으로 뭐 이렇게 신사임당 그려진 거 이런 거, 예, 그런 거 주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우리 엄마 이거 오늘 꼭 본다?
<laughs> 예, 꼭 보시고 신사임당, 예, 노란 배추 말고 신사임당, 예, 그거 안 본 지 오래됐네.
안 본지 오래됐어.
그거 나왔다대 새로 신사임당.
어, 그래?
나온 후로 한 번도 못 봤네.
진짜로 거짓말하고 있니?
아, 못 봤어.
나도 봤어.
나 그냥 다음 주, 이번 주 일요일이나 토요일쯤 볼 예정인 것 같아. 김권사님 사랑해요. 김권사님 사랑해요. 신사임당
나 그집 김권사님도 사랑하는데, 나 그집 김권사님도 사랑하는데, 그런데 안 보시잖아.
안 보셔.
에이, 진짜.
왜냐면 내가 이런 데로 깜짝 놀래.
병원 가서 약 <laughs> 세척 받아 먹어야 돼.
깜짝 놀래.
어머, 우리 명이가, 에이, 큰일 났네 하면서, 이렇게 심각한 줄 몰랐다.
예. 예.
미안하다.
예. 깜짝 놀라니까 그 양반도 지병이 있어갖고 말하면 안 돼요. 아유, 안타깝네.
오늘은, 오늘 이거 못 올리겠다.
눈물 또 나네.
내일 올려야 되겠다.
예, 애게, 왜요? 가가지고 올리고 같이 봐요. 그래야 신사임당.
<laughs> 아니, 나는,
김권사님 남편분도 신사임당. 그럼 두 장 오겠지? 그러면 그 돈으로 일요일 날이 그 삼리장이니까 가가지고 다육이도 좀 사고 계획은 세워놔야지. 누구는 빌딩을 짓는다는데 나는 신사임당 쓸 계획만 세우지.
난 빌딩 지어. 빌딩 지을 거야.
난 소박하니까.
아유, 진짜. 짜장면 또 먹을 형편도 안 되는데, 진짜 무슨, 어? 나는, 우리가 지금, 돈 안 되는 짓거리를 얼마나 하고 있는데.
네. 그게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의 광고 30초짜리 1분 3초짜리 보고 오시는 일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어, 어, 큰 힘이 됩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봐주셔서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안 해주신 분들은 꼭
김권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김권사님 감사합니다. 명이나물이었습니다. 끝내, 끝내.
구독과, <laughs>
빨리 끝내.
네, 감사합니다.
야, 네가 싫어해 눌렀었지?
그래, 꼭 싫어요.
아, 진짜 짜더라고.
한두 명 있더라.
보니까.
따라다닌다.
그니까.
응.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콩나물과 뿅.
명이나물이었습니다.